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삼성 SDI 주임들 반갑습니다. 12월 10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마이너스 0.49% 30만 7,500원에 장 마감이 되었죠. 자, 우선 여러분들 좀 걱정거리가 많이 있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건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기 때문에 하방 압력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에너지 응축을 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원활한 모멘텀이 충분히 마련이 될 거기 때문에 우리 삼성 SDI 주임들 이미 가파르게 상승했던 자리, 지금 이 박스권에서 추세가 어디로 우상향으로 전환이 충분히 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실망하실 부분은 아니고 단지 기대와 가치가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원하는 만큼의 목표치로 아직 도달을 못했죠. 자, 그러면 어떠한 재료와 일정으로 우리 삼성 SDI가 상승의 모멘텀을 준비할 수 있는지 오늘 중요 정보를 많이 담아왔습니다. 삼성 SDI 주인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5천 시대의 4년 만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정말 시장이 살아나는 과정에 있어서 미국 금리에 대한 인하까지 발표가 나왔죠. 이제 산타랠리가 시작되는 구간, 전문가들, 애널리스트, 트레이더들, 증권가는 12월이 또 가장 바쁜 달입니다. 왜냐하면 종목 선점의 기회가 열려있고 이 산타랠리가 시작이 되죠. 정부 예산안까지 확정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매일 아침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8시 30분에 모든 분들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죠. 급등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12월 12일 금요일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주식 아카데미입니다. 종목명 레이 2870 8시 30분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25% 부분 익절하시고 추가 타점 구간에 재료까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3대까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이유는 요즘 로봇 관련된 부분이 매우 대세인 건 다들 알고 계시겠죠. 자, 바로 의료 로봇이에요. 레이저에 대한 미국 구간 대기업의 대형 수주의 상승의 완벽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우리 레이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요. 코스피 종합지수 엄청나게 상승의 여건 4160선까지 돌파해주면서 산타랠리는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특히 12월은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분산 투자에 완벽한 기회가 찾아온다라고 하죠. 이미 주사위는 던져넣었습니다. 자, 우리 레이 이미 빌드업을 꾸준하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몸통을 키워가는 구간 차익 실현이 나오고 이 과정에 있어서 정확하게 좀 안내를 드렸죠. 우리 레이 12월 12일 금요일장입니다. 정확하게 25.42%까지 상승을 했고, 제가 항상 꾸준하고 안전한 타이밍에 대해서 엄선된 종목이기 때문에 상한가를 기록하더라도 그 이하로 떨어지더라도 꾸준한 25%의 수익 같이 만들어 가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주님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종목을 선점하시기 어려웠던 분들, 그리고 이상하게 내가 종목만 매수를 하게 되면 떨어졌던 경험들 아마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 그만큼 이 종목 선점이라는 것도 그건 쉽지가 않죠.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 주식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같이 상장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주보 문자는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체크하시다가 여러분들의 상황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부담 없이 매수와 매도는 결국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주주님들의 몫이죠. 코스피 5000 시대 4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고요. 화면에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8037-4900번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건데 어떤 분이 시청하고 계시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간략하게 제 영상 구독 많이 해주시는 의미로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8시 30분에 일괄 발송 전체 발송을 해드리고요. 기회가 찾아왔죠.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친구는, 내 지인은 프로와만 쫓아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분산 투자는 특히 12월에 산타랠리 금리 인하까지 확정이 뉴욕 증시에서 됐기 때문에 완벽한 기회의 찬스가 될 수가 있겠죠. 010-8037-4900번 구독 간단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정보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 정보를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리 삼성 SDI 여러분들 미국 기업의 2조 원 규모의 ESS 저장용이죠. LFP 배터리까지 공급을 하면서 미국 공장 라인 전환을 통해서 현지 수용에 대응하고 있죠. 그만큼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삼성 SDI예요. 앞으로 2차전지 전고체 상용화에 관련한 부분에 있어서 1등의 움직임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미주 법인이죠. 삼성 SDI 아메리카, 미국 에너지 관련 인프라 개발 운영업체와 ESS LFP 배터리 공급을 위한 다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 대형 잭팟이에요. 여기서 나오는 잠정이익들이 이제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이 영업이익으로 도래를 하겠죠. 모멘텀적인 부분은 절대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해외 증시 영향 분명히 크게 자리를 차지할 수밖에 없고 연방준비위원회에서 0.25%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습니다. 뉴욕 증시가 환호를 쾌재를 불러일으키고 있죠. 즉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자금이 원활하게 또 유동성 있게 들어와 줄 거기 때문에 삼성 SDI 주주께서도 지금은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라는 얘기를 조심스럽게 드려보면서 섹터별의 순환매가 이렇게 산타랠리가 시작이 됐습니다. 긍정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분산 투자의 기회는 12월에만 누릴 수 있는 완벽한 자리가 될 수가 있겠죠. 우리 삼성 SDI 주인들께서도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월요일 종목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죠. 자, 전체적인 수급의 흐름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역시나 재료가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량을 저는 굉장히 잘 확보하고 있다. 외인의 차익 실현은 물량이 기본적으로 많이 깔려 있었던 자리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공매도의 거래대금 분명히 매매 비중이 차지하는 과정이 많기 때문에 막 12%까지 이렇게 사실은 매수 매도를 반복하는 구간인데 거래 대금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30만 7,705원이죠. 지금 내 집의 흔적이 나왔다는 건 오히려 긍정적인 자리입니다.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떠한 재료와 일정이 있는지를 삼성 SDI 주인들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세계 3대 자산운용사 모건 스탠리, 골드만삭스, JP모건, 여러분들 우리가 주포라는 단어를 쓰죠. 저점에서 주가를 쭉 끌어올립니다. 익절하고 나왔더니 또 올라가잖아요. 뒤늦게 들어갔더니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쭉 빼고, 단순히 자금력만 가지고 운영하는 게 아니고 정보력이 충분히 뒷받침이 되어 있죠. 호재, 이슈, 내용들은 미리 어떡하죠? 선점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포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는 겁니다. 이 내용만 체크하셔도 여러분들 70%는 주식의 고수라는 정도를 얘기를 들을 정도입니다. 속설이 아니고 정설이죠. 우리 삼성 SDI 주인들 수십조 원씩 하루에 투자 운용을 하는 세계 3대 자산운용사예요. 우리 삼성 SDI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과 날짜 공개, 조금 더 수월하게 안전한 익절까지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100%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라면 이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주식 전문 유튜버 김선재 대표가 안내를 드리죠. 010-8037-4900번 우리 삼성 SDI 주임들 삼성이라고 간략하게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고요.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도 오래 하신 분들도 보시기 편하게 아주 일목요연하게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정리를 해놨습니다. 24시간 언제든지 부담 없이 챙겨보실 수 있도록 자동 문자 설정해 놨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삼성 SDI 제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그 이유가 분명히 있으시겠죠? 명분에 대한 해소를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변동성에 대한 구간은 2차전지 섹터, 바이오 종목, 그 어떠한 종목들보다 변동성이 심할 수가 있죠. 삼성 SDI 주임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분들이 계시면 입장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무료 텔레그램 링크까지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내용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충분히 현명한 투자에 가이드를 삼아 나가실 수가 있겠죠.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시장 종합이 연일 상승하는 데는 그 이유가 있고, 금리 인하, 산타랠리, 정부 예산안의 확정, 삼성은 이미 시작을 했어요. 종목 선점의 기회, 12월은 증권가가 가장 바쁜 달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께서도 종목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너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줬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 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들은 이 챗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